아, 영상이에요.
오, 밖에 봐.
영상이.
진짜 너 말을 해야지. 태풍 속으로 뚫고 들어가고 있다고.
좀 더 크게.
우리는 지금 태풍 속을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.
그 잉 왜 나와 또.
아, 여기 전라도입니다. 아니, 경상도구나 하지.
지금 바람이 어느 정도 되는지.
핸들을 안 잡으면 차가 돌아갑니다, 지금.
아, 근데 나, 나 보고 얘기하지 마시고 앞에 보고. 아이, 귀여우시네요.
목사님
어떻게 잘, 잘 주무셨어요?
아우, good morning입니다.
네.
해피합니다.
Hi.
Hi. 동영상이야.
Hi. 어떻게 대장, 예.
뭐 하시는 거예요?
영상 올릴 겁니다.
왜그래요?
아이, 왜 또 편안해 보이시네요. 멋지셔요.
아우,
여기 좀 봐주세요. 인사.
오른자기도 아니고 청자기도 아니고 도자기도 아니고 아유 정말 깨진 정말.
어,
아유 그냥.
페이스북 올라갈 거야. 좀 멋지게 한번 해봐. 어. <laughs>
아유 우리 깜짝 놀랐어요. 내가 아까부터 그랬지. 나가서 맞아 나가서 하라고.
바람이 어느 정도예요? 어마어마하네. 에이, 그 바람보다 더, 어. 어때, 재밌으셨어요?
아니, 목사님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?
아, 예.
촬영하시는 거예요? 목사님 사랑해요.
예.
사랑해요. I love you. 목사님 여기 이쁘니. 여기 이쁘니. 오빠. 오빠 여기 이쁘니.